깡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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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깡총. 토끼의 재판. 바람 부는 소리와 나뭇잎 흔들리는 소리가 들린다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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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 목이 너무 말라서 샘을 찾네. 견딜 수가 있어야지. 그냥 호랑이도 아니고 높은 분한테 바칠 것이 아닌가. 아따, 이 사람 걱정도 많네. 아니, 여기 어디 가져간데도 이 외딴 길에서 딴 길로 갈 곳이 있나? 에? 너는 숲속의 왕 호랑이, 여기는 모두 내 세상이지. 나는 울끈불끈 호랑이. 안녕하세요, 나그네입니다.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아, 반갑습니다. 날 좀 보시오. 여기, 여기! 괴짝 안에서 한 약속을 괴짝 밖에서도 지키라는 법이 있어. 어, 아, 아까는 분명 내가 은혜도 모르고 그런 나쁜 짓을 하겠습니까 하며 애걸복걸하지 않았는가. 인간들 때문에 얼마나 많은 나무들이 죽어가는 줄 알아? 인간들은 우리 곰을 잡아다가 가죽을 벗기고 약으로 쓴다. 어흐, 어, 사람 살려! 깡총, 깡총, 냠냠냠냠, 깡총. 토끼님, 토끼님, 재판을 좀 해주십시오. 자, 내가 설명을 해줄 테니 잘 들어라. 에? 내가 이렇게 괴짝 문을 열고, 내가 이렇게 허리를 숙이고, 내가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서 앉지 않았니? 어? 들어오지 않았니? 호랑이가 괴짝 안에 들어가 앉으니까 토끼가 잽싸게 뛰어서 괴짝 문을 걸어 잠근다. 은혜랄 게 뭐 있나요? 그냥 가던 길이나 가시지요. 그 이후로는 자연을 더욱 소중히 여겼다고 한다. 어, 호랑이. 호랑이는 어떻게 되었을까? 이 공연은요, 방정환 선생님의 희곡 토끼의 재판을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. 어린이날 정말 정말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